이사야 49장입니다. 제가 49장을 했는데 50장을 하고 다시 보니까 다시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서 이거는 다시 이제 며칠 만에 다시 재편집을 하는 이제 방송입니다. 자, 여기가 이제 여기 오늘 요 이야기는 42 보라 새 일을 이제 지금 종의 노래 이랬잖아요. 여기 이제 보라 새 일을 지금 요죠. 43장의 이야기인데 쭉 이제 43장 새 이제 벌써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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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42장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는 분을 종의 이야기가 계속 나와요. 쭉 나와 가지고 또 고레스 이야기를 하다 바벨론 우상이 무너지고 이제 바벨론이 망한다 하면서 오늘 이제 49장 이야기가 나오는데, 자 보겠습니다.
섬들아 내게 들으라. 먼 곳 백성들아 귀를 기울이라.
굉장히 시적인 이야기입니다. 이제 이 섬 들으라. 여기는 이제 들으라라는 이야기는, 이제 들으라라는 이야기 여기 보면은, 샤무 이랬는데 들으시오라는 명령이죠. 근데 샤마시요. 쉐마. 또 여기 또 주의 귀를 기울이라 이제 요 나오는데 귀를 기울이라. 귀를 기울이라. 이것도 이제 의미는 이제 샤무하고 같은데 여기는 캐셰브라는 다른 단어인데 이만큼 지금 이사야가 굉장히 시적인 단어를 썼다. 내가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예.
여호와께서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고 내 어머니의 복중에서부터 내 이름을 기억하셨으며.
이거 지금 이제 이사야가 이사야 자신을 가리킨 게 아니라 누구 제3자를 가리키는 것 같아요. 그죠? 왜냐하면 이사야의 소명은 몇 장에 나오죠?
네.
6장에 나오죠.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뭐 그랬는데, 저기 쭉 보면은 이제 자, 이 어떻게 이제 나오는지 자 봅시다. 네.
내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 나를 그의 손 그늘에 숨기시며 나를 갈고 닦은 화살로 만드사 그의 화살통에 감추시고.
자, 그리고 지금 오늘 마치 메시아, 올 종의 노래를 이야기했는데 이 종을 이야기를 하면서 종이 어떻게 됐다고요?
복중에서.
이게 이 전체적인 뭔 말입니까? 여호와께서 계획을 했다.
네.
그 이야기인데 계획을 하되 이 종을 특별히 뭐를 입을 어떻게 해요? 날카로운 칼같이 만들었다. 또
그의 손을 그늘에 숨기시며.
<laughs> 이게 또 시적인 언어죠.
네.
<laughs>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제 선물을 하나님 우리한테 주는데 포장을 해서 주는 거예요. 이 포장을 열어야 선물이 보이는데, 어떨 때는 이제 선물이 아닌 척하고 선물을 주기도 하고 그랬는데, 자, 이제 이 말씀들이 다 선물의 말씀이니까 우리가 포장을 열어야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제 그의 손을 숨긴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그의 손은 아니고 그의 손그늘에 숨긴대잖아요.
아, 손그늘에.
하나님이 예수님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들고 화살같이 화살로 만들어서 또 이제 화살통에 숨겼다 그랬잖아요.
오케이. 입을. 그러니까 좀 벌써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칼이나 화살이 우리가 딱 이렇게 바로 듣기에는 이렇게 위험한 걸 만들었지 하지만 사실은 이게 말씀의 칼, 말씀의 화살 아니겠어요?
여기서, 예, 예, 예.
원수를 꿰뚫는 화살이라든지.
네.
그렇죠.
예.
이제 화살은 또, 캐세트라는 약속이 되는데, 여기 아까 뭡니까? 여기서, 나도 지금 손 그늘에 이랬는데, 벌써 읽으면서도 공부를 했는데도 이게 지금, 나도 지금 뭐 실수도 하고 헷갈리고 하고 그런 거예요. 자, 여기 아직 화살은 퀘세트고요. 아까는 뭐라 했어요? 귀를 기울이라 이러면 캐세 뭐 이런데, 이처럼 시적인 그런 운율 그런 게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리고 화살 통에 감추었다. 그러니까 뭐래요 지금 화살이 엄청나게 많다라는 이야기겠죠. 네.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종이요 내 영광을 네 속에 나타낼 이스라엘이라 하셨느니라.
네. 자, 그러니까 여기 종의 노래라는 종이라는 이야기예요. 영광을 내 속에, 누구 속에? 여기.
하나님 속에.
예수님 너 자신 속에 나타낼 이스라엘, 너는 이스라엘이다 이렇게 이야기해. 문구상 보면 그런 거죠.
자, 사절 보게.
지금 이게 메시아를 선언을 하는데 이사야의 입을 통해서 메시아가 자기 자신을 선언하는 그런 이야기죠.
자, 그런데,
그러나 나는 말하기를 내가 헛되이 수고하였으며 무익하게 공연히 내 힘을 다하였다 하였도다. 참으로 나에 대한 판단이 여호와께 있고 나의 보응이 나의 하나님께 있느니라. 예수님이 지금 이렇게 말하잖아요. 내가 헛되이 수고했다. 공연히 내 힘을 다했네. 쓸데없는 일을 했다. 이런 식으로 지금 표현이 느껴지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우리가 가장 중요한 장이 이제 이사야 53장인데 이제 거기서도 종을 참 이상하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그 당시 사람들이 알아듣겠냐고요.
근데 이제 우리가 다 지나고 예수님의 역사를 알고 있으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아무리 외치고 말을 해도 이렇게 마음이 완악한 자들이 안 들었다 이런 의미가 더 강하지 않을까요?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같은 엔게디에 있었던 그 에세네파의 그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이걸 읽으면서 그래 맞아, 이사야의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졌어, 그렇게 되지 않았겠어요?
네.
예, 그렇게. 예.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나니 그는 태에서부터 나를 그의 종으로 지으신 이시요
또 같은 예 또 하고 있죠.
예.
계획했다, 예정했다. 예.
야곱을 그에게로 돌아오게 하시는 이시니.
자, 야곱이 누구한테 돌아간다고요? 예, 야곱 이스라엘이 누구에게?
하나님한테 돌아오는.
하나님한테.
하나님에게 돌아간다. 아, 또,
이스라엘이 그에게로 모이는도다. 야곱이나 이스라엘이나 똑같은 이야기를 이렇게 다른 말로 표현한 것 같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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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므로 내가 여호와 보시기에 영화롭게 되었으며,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한 주인공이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영화롭게 됐다는 거 아니겠죠? 영화롭게 되었으며 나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도다. 그가 이르시되 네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아, 굉장히 쉬운 일인데.
예.
<laughs> 아, 예.
쉬운 일인데 아까 저기 예수님 자신은 아, 내가 헛되이 수고했다, 무익하게 공연히 힘을 다했다 이런 표현을 한 거는 예수님이 힘들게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예수님이 쉬운 거하고, 따라오는 사람이 쉬운 거하고,
네.
하늘과 땅 차이 아니겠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면은 단번에 하시는 일인데 예수님이 힘들게 사역을 하신 거 아니에요?
어, 그렇지요.
예, 그랬어요, 또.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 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예수님을 통해서 그 일을 하시겠다는, 예, 여호와께서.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쉬운 일인데 하나님이 하면은 쉬운 일이라도 내 마음에 있어야 할 거 아니에요.
음, 음.
내가 쉬운 일이라도 누가요? 누가 내한테 거지가 돈 한 푼 달라고 해. 얼마 달라고 하느냐? 10,000원만 달라고 합시다. 10,000원 주는 거 쉬운 일이에요? 어려운 일이에요?
쉬운 일일 수도 있고 어려운 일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한테는 쉽고 어떤 사람은 어렵겠죠.
아니, 내가 주려면 쉬운 거죠.
내가 주고자 하면 쉬운 거죠.
그렇죠.
주고자 하면 쉬운 건데 이 사람 태도가 지금 엉터리야.
어, 엉터리만.
그러면 쉬운 일이라는데도 안 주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뭐냐면 당신 돈 많은데 내한테 돈 10,000원 주는 거 그거 어려운 일 아니잖아.
그 재벌 회장한테 가서 10만 원짜리 수표 한 장 껌값이에요.
껌값도 안 되죠.
그러나 재벌 회장이 아무렇게나 주지 않잖아요. 이제 우리 그걸 알아야 된다는 거죠.
네.
네.
이스라엘의 구속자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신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멸시를 당하는 자, 백성에게 미움을 받는 자, 관원들에게 종이 된 자에게, 그 예수님을 말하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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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르시되 왕들이 보고 일어서며 고관들이 경배하리니, 그 결국에는 예수님 앞에 다 이렇게 된다는 거 아니에요. 왕들이 일어서고 고관들이 경배하고.
음, 음,
이는 이스라엘의 거룩하시니 신실하신 여호와 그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음. 자, 그래서 아까 이제 쉬운 일이지만 여기서 이제 예, 쉬운 일이지만 뭐라고?
음.
누가 지금 고관들이 경배하고,
네.
예, 이제 그렇게 해야 이게 참 굉장히 헷갈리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말씀을 포장을 해놨고 숨겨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이사야의 이 이야기는요, 지금 유대인들한테 이
금기시.
금기로 돼 있어요. 이 장을 읽는 게.
네.
예.
53장뿐만 아니라 이 장도 그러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은혜의 때 내가 네게 응답하였고 구원의 날에 내가 너를 도왔도다. 내가 장차 너를 보호하여 너를 백성의 언약으로 삼으며 나라를 일으켜 그들에게 그 항모하였던 땅을 기업으로 상속하게 하리라.
자, 이것만 딱 보면 지금 유대인들이 좋아할 것 같았잖아요.
그렇죠.
예. 예.
다른 네.
그러니까 이 앞에 거 말고, 예.
내가 잡혀있는 자에게 이르기를 나오라 하며 흑암에 있는 자에게 나타나라 하리라. 그들이 길에서 먹겠고 모든 헐벗은 산에도 그들의 풀밭이 있을 것인즉 그들이 주리거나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며 더위와 볕이 그들을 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이가 그들을 이끌되 샘물 근원으로 인도할 것임이니라.
자, 샘물 근원으로. 아, 자. <laughs> 이제 이 이야기를 아까 누구한테 그랬어요? 이제 아까 우리 쪽 섬들이 아까 이야기를 안 했는데 섬들은 뭐라 했어요?
섬들한테. 예.
섬들은 그 당시에는 지중해 주변에 있는 여러 나라들을 말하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그런 섬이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예.
우리가 말하는 제주도나 그런 울릉도나 이런 데가 아니라 나라들을 이야기하고 이게 먼 곳 백성들 이제
백령도나, 음, 이방인들,
글쎄 이제 이런 것들도 우리가 이제 정확하게 우리가 뭐다 하고 이야기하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먼 곳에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냐 이방인들이냐, 이제 그러면서 어떻게 생각하면 이 뭐 귀를 기울이는 누가 귀를 기울여 전체적으로 여호와의 종에 대해서 귀를 기울일 사람들은 모든 백성들, 하나님이 이제 택한 모든 사람들, 또 택하지 않은 사람들조차도 귀를 기울여야 되는 되죠.
음, 음.
자, 그러면서요. 아까 지금 어디까지 했죠?
샘물 근원까지.
아니 샘물 어디 있어요?
이제 12절 읽으셔요.
샘물 12절. 예.
예.
아까 샘물 근원에서, 예, 여기 있네.
네.
샘물 근원으로 인도한다. 생수의 근원. 예.
내가 나의 모든 산을 길로 삼고 나의 대로를 돋우리니 어떤 사람은 먼 곳에서 어떤 사람은 북쪽과 서쪽에서 어떤 사람은 시님 땅에서 오리라.
자, 시님 땅이 뭐예요? 어디예요?
이집트에 있는 땅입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 아까 동서남북, 예, 먼 곳, 예, 사방에서,
다 흩어져 있던
음.
예, 예.
유대인들이 이제 돌아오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 말씀만 딱 보면, 아, 유대인들이 돌아오네, 이제 그럴 수도 있고, 뭐 아니면 돌아온다라는 거는 지금 지리적인 그런 말보다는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이방의 복음이 전해져서 온 이방 사람들이 다 복음을 아는 어떤 그런 거일까?
음.
예.
하늘이여 노래하라. 땅이여 기뻐하라. 산들이여 즐거이 노래하라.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은즉 그의 고난 당한 자를 긍휼히 여길 것임이라.
자, 이 고난당한 자 누구예요?
음. 고난당한 자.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 사람이 메시아인지 아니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인지. 그러니까 지금은 위로하여선즉 이걸 보면 백성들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그죠?
그러니까 이게 좁게는 이스라엘 이제 포로로 잡혀갔던 자들이 돌아오는 느낌으로 얘기하고 넓게는 또 오늘 뭐 이방인들이 예수님 앞에 돌아오는 그런 어떤 느낌이 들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계속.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자, 여기 지금 성벽이 뭐겠어요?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성벽이면 항상 하나님 앞에 있다라는 뜻인가?
<laughs> 자기 앞에 있다.
예, 항상 나의 앞에.
나의 앞에 성벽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사람, 이 성벽이 뭐겠습니까? 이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다.
예, 네.
너를 기억한다. 너를 잊고, 성벽은 이 사람을 가둬놓은 거 아니겠어요? 성벽을 좋은 의미의 벽으로 가둬놨는데 말씀 앞에, 말씀 안에 가둬놨다. 이렇게 해석해야 될까?
자, 이제 이런 것들이 우리가 어려운 거예요. 그리고 또요.
네 자녀들은 빨리 걸으며 너를 헐며 너를 황폐하게 하던 자들은 너를 떠나가리라. 어.
그러면서 이제 가드 하나님 그렇게 하니까 이제 그 적들이 이제 물러난다.
네.
자, 18절요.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그들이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내가 반드시 그 모든 무리를 장식처럼 몸에 차며 그것을 띠기를 신부처럼 할 것이라.
자, 이 장식, 이 신부, 뭐 심지어 하나님 맹세하는데 돌아오게 하는 이 이야기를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음.
그리고 누가 더 신부처럼 한다는데 신부는 뭐 순결이잖아요.
그렇죠.
순결한 사람이 돌아온다. 자, 19절이에요.
음.
야.
이는 네 황폐하고 적막한 곳들과 네 파멸을 당하였던 땅이 이제는 주민이 많아 좁게 될 것이며 너를 삼켰던 자들이 멀리 떠날 것이니라. 자식을 잃었을 때에 낳은 자녀가 후일에 네 귀에 말하기를 이곳이 내게 좁으니 넓혀서 내가 거주하게 하라 하리니 그때에 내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나를 위하여 이들을 낳았는고 나는 자녀를 잃고 외로워졌으며 사로잡혀 유리하였거늘 이들을 누가 양육하였는고 나는 홀로 남았거늘 이들은 어디서 생겼는고 하리라.
자, <laughs> 지금 이게 지금 무슨 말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이게?
아마 그 포로로 잡혀가갖고 이런 줄만 알았던 아이가 나중에 돌아와서 이제 요렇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참, 우리가 혼자 읽기는 참 그렇습니다. 네. 22절요. 예.
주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라.
예.
내가 문 나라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민족들을 향하여 나의 기치를 세울 것이라. 그들이 내 아들들을 품에 안고 내 딸들을 어깨에 메고 올 것이며 왕들은 내 양보가 되며 왕비들은 내 유모가 될 것이며 그들이 얼굴을 땅에 대고 내게 절하고 내 발에 티끌을 핥을 것이니 내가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나를 바라는 자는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용사가 빼앗은 것을 어떻게 도로 빼앗으며 승리자에게 사로잡힌 자를 어떻게 건져낼 수 있으랴.
자, 벌써 이제 이 잡혀간 이야기를, 이사야 아들 이름이 뭐라 했죠?
스알야수.
예, 스알야숩이나 뭔 뜻이었어요?
남는 자가 돌아온다.
그게 남은 자 돌아오리라. 그러면서 지금 여호와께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오늘 지금 결론적으로 다시 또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예.
그 여기서 용사는 저기 바벨론을 좁은 의미에서는 바벨론을 의미하겠죠.
예. 그렇죠. 예.
용사나 아니면은 승리자가.
승리자.
예.
자, 그러면서요. 다시 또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용사의 포로도 빼앗을 것이요 두려운 자의 빼앗은 것도 건져낼 것이니 이는 내가 너를 대적하는 자를 대적하고 네 자녀를 내가 구원할 것임이라. 내가 너를 억압하는 자들에게 자기의 살을 먹게 하며, 자기들끼리 싸우나 봐요.
예.
새 술에 취함같이 자기의 피에 취하게 하리니.
이제 이게 아까 용사들의 이야기죠. 예, 정복자들.
네.
그리고
모든 육체가 나 여호와는 네 구원자요 네 구속자요 야곱의 전능자인 줄 알리라.
자, 그리고 야곱의 자손들은 자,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또 종의 노래라 했잖아요. 지금 이렇게 지금 노래 나오는데요. 자, 이게 이런 노래를요, 하면은 제일 좋은 게 뭐겠어요? 노래를 가르쳐주는, 배워주는 거겠어요?
예.
노래를 해석해주는 거겠어요?
노래를 가르쳐 주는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노래를 부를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죠.
예.
근데 의미를 알고 부르면은 더 좋을 거 아니에요.
네.
지금 이사야의 시들이 다 그런 겁니다. 참 그래서 우리도 완벽하게 부르지도 못하는 이 노래를 우리가 같이 이 노래를 감상한다는 게 참, 참 <laughs> 안타깝습니다. 이 너무 큰 선물을 우리가 열어서 설명도 못하고 있고, 마치 새로운 기계를 하나 받았는데 이걸 어떻게 사용할 줄 몰라가지고 참 더듬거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